안녕. 오늘은
무엇을?
할까?
요?
뽀봄봄.
왜?
오늘은 추석이 이제 거의 다 앞당겨 왔잖아요.
그치, 오늘 방송이 아니라 이거 유튜브 찍는 날짜가 9월 10일, 5일 뒤에 이제 추석이지.
네. 네, 아마 네, 추석 때쯤에 이제 되게끔 해야죠.
편집이 될까?
추석 때쯤에 아마 이제 전 부치느라 바쁘실 텐데 저희도 몸소 한번 실천해보려고 추석 느낌을 좀 한번 내보려고 일부러 지금 좀 일찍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추석을 하기 위해 태림이가 좋아하는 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오케이. 제가 이제 전을 좀 좋아하거든요.
네네.
혼자 살다 보니까 전을 먹을 일이 잘 없지.
우리 집에서 갖다 주잖아요, 항상.
아, 그런 거 없으면 이제 못 먹지.
네, 근데 그래서 추석에 전에 맞게 꼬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뭐? 꼬치.
꼬치, 그러니까 햄이랑 이렇게 원래 더 오징어까지 들어가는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할 거라서 버섯에 지금 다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요. 일단 버섯, 느타리 버섯, 이게 뭐지? 이거 뭐예요?
마살이요?
마살이요?
까먹었어요, 한국말?
네, 마살이요?
예.
하지마 그런 거! 햄이요?
햄이요.
이거 쪽파, 그리고 여기는 애호박전이랑 그 뭐라 해야지 이거?
버섯이요.
<laughs> 새송이 버섯을 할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나머지 재료 남은 것들은 이제 잡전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잡전.
아까 미리 만나서 된장찌개를 끓여놨어요.
응.
된장찌개 한번 보실까요?
어딨어요?
저쪽에 있잖아요.
아, 저쪽으로 가요?
갔다 오세요.
네. 된장찌개 빠밤.
네, 좀 이따 된장찌개를 할 거고요.
응.
된장찌개를 하기 전에 일단 꼬치를 먼저 깨야 돼요.
어떤 걸 해야 된다고?
꼬치를 깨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야?
껴야 된다고요.
아, 꼬치를 깨야 된다고?
나 자꾸 나 이상한 걸로 만들지 말라고 사람들 나 진짜 말 못하는 줄 알아.
꼬치. 이 꼬지로 맛살이랑 햄이랑 이걸 꼽아야 된다고?
네.
얍.
그래서 이거를 이제 꼽기 전에 일단은 쪽파를 크기에 맞게끔 제가 일단 햄이랑 맛살을 썰어놨기 때문에 여기 크기에 맞게끔 쪽파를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여러분들은 칼 혹시 하시기에는 아직 어리나?
<laughs> 아니야, 우리 그래도 유튜브 생방송을 했잖아. 10대도 많았는데 그래도 한 10대 이제 한 17, 16, 18대 되면 이제 이런 것도 하지 않나?
네.
칼질 같은 거는?
이렇게 크기를 잘라야 돼요.
그게 뭔데? 아, 왜 그러죠?
포크를 좀 내려놓죠?
그거 내려와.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꼬치에 들어갈 크기가 맞기 때문에 맞춰서 제 자르고 남은 뒤에 파는 나중에 파전을 해먹을 때 해먹거나 아니면은 그냥 파무침을 해먹거나 된장찌개에 넣어서 먹으면 되니까요.
네. 네.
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코코 생각은 어떠신가요? 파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뭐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크리스는요?
네.
<laughs> 쪼꼬는요?
아따, 당연하지.
<laughs> 쪼꼬는 저기 지방 사람이야?
해봤습니다. 재미를 주기 위해서. <laughs> 민망하지만 이렇게 파를 써는 거예요.
<laughs> 오, 일자네.
근데 일자로 딱딱딱 맞춰 썰어야지 그 크기가 예쁘거든요?
키가 작다 애들이. 나래만 하네.
그럼 이렇게 썰어야죠, 저는.
나래는 작잖아. <laughs> 뭐라고?
아, 이거 잘라야 돼.
궁시렁 됐지.
아니요.
<laughs>
에? 무슨 소리입니까? 이 정도는 좀 껴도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좀 도와줄까?
이거 파가 너무 지저분한데 아까 씻으셨을 때 제대로 안 씻으셨나봐요. 제가 분명히 깨끗이 씻어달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태림 군?
다시 씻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이태림 군이 파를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는 일자가 중요해요.
네. 네, 일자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맞춰서 썰어야죠. 네.
아, 예.
그 뒤에 것과는 상관없고 밑에 것만 맞추면 돼요. 봐봐, 지금 조금 길죠?
제가 좀 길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거는 나래는 작지만.
그건 네가 드세요.
예?
네? 옆으로 좀 치워주시고요.
야.
네.
잭.
즉.
잭.
아, 근데 오늘 전 해먹고 되게 많은데 두부전도 있지 않습니까?
두부전도 있죠.
여기를 맞춰야 돼요.
알고 있죠, 저도. 이렇게 해서 햄이랑 키가 맞춰야 되지.
네.
맞죠?
그런 건 칼로 탁탁탁탁 하면 진짜 딱 돼.
아, 이렇게.
예예예. 와. 하나를 알려주면 하나밖에 모르는.
역시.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열심히 하시네요. 이 나머지 거는 잡전에 넣을 거예요, 여러분.
와, 맛있다.
맛있지? 이 나머지 이렇게 크기를 맞추면 크기를 맞추다 보면 이렇게 나머지가 남거든요?
그럼 먹어야지.
이건 먹습니다. 저기 남은 거. 잡전 못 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뭐 다른 집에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햄을 원래 크기에 맞게끔 썰기 귀찮기도 하고 약간 일자로 맞추기 힘들 때는 김밥 햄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사용한 게 김밥햄이야?
네, 김밥.
오.
자, 이제 여기 꼬치를 다 <laughs> 꼽았어.
꼽았어. 꼽았어. <laughs>
<laughs> 꼬치를 다 꽂고 이제 이 애호박으로 호박전을 할 만한 크기를 썰 거예요. 썰 때는 약간 뭐 너무 얇지도 너무 두껍지도 않게끔 그냥 적당한 선만큼 이 정도?
굵은데 굵은데 굵은데? 굵은데 굵은데 굵은데? 굵은데 굵은데 굵은데?
이렇게. 누가 호박전을 그렇게 얇게 썰어?
내가
호박전 무슨 호박 슬라이스냐? 그럼 네가 하는 대로 해줄게.
안돼, 미안. 얇게 썰지 마.
너 이거 네가 먹어, 알겠지? 이 호박전 네가 먹어.
<laughs> 손 조심해, 나래야. 어?
네가 옆에서 그렇게 깐죽거리는데 조심할 수가 있겠냐?
깐죽이라니. 어허. 그런 말 하면 돼요, 안 돼요?
시끄러.
앞으로 존댓말 쓰세요.
시끄러. 이 호박을 일단 이렇게 해서 원래 밑간을 해요.
하트 만들게? 밑간을 왜 해?
밑간을 왜 하냐고요? 원래 그냥 하기 전에 너무 맹맛이니까 밑간을 하는데,
네.
밑간을 할 때 소금이랑 후추
네.
그래서 조금 넣거든요? 근데 이거 조금만 넣어야 되니까.
살짝 살짝.
네, 진짜 조금 조금만. 왜냐면 이게 어차피 계란에도 호박은, 고추는 안 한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혹시 보시면서 또 아닌데요?
응. <laughs>
<laughs> 자기네 집이랑 방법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맞나?
왜냐면 저희 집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 또 뭐라 할까봐 미리 쉴드를 지금 치고 있는데요.
미리 쉴드를.
이 버섯은 미리 이렇게 새송이 버섯을, 새송이 버섯 맞나?
그냥 뭐 버섯.
이 버섯을 잘라서 이건 그냥 그 뭐지 계란에다가 해서 무치면 되니까요. 한 곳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여기를 이제 치우고 이제 밀가루, 아니 부침가루랑 이제 계란을 간하고 이제 여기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멋있게 까줘. 한 손으로. 할 줄 몰라?
몰라.
잘 못하네 아직 요리를. 내가 보여줄까? 계란은 딱 해서 잡아 이거. 어? 딱 눌렀지? 그럼 손으로 딱 해서 벌려. 싹. 엄마야. <laughs> 오, 진지한 나셰프님의 모습.
계란을 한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잘 안 풀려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누른 다음에 젓가락을 잡고
주부 32단의 나래씨.
이렇게 하면 이게 거품이 나잖아요. 그러면 된 거야.
그래?
자, 이제 처음에는 이게 하면 잔여물이 많이 나오니까 두부부터 하도록 할게요.
두부를 계란에 담그고.
근데 두부가 지금 싼 두부를 사서 단단하지가 않아가지고.
와우. 오, 오, 예.
태림 씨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한번 이렇게 털어.
태림씨라 부르네, 이제. <laughs> 예, 예, 예. 아, 예.
그리고 저를 주세요.
아, 예.
제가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아, 예. 한번 시원하게 목욕 한번 한 다음에.
해서 네.
예. 오, 목욕물을 그대로 가지고 그대로 집으로 들어갑니다. 와우.
이렇게.
내가 이걸 해주면 되는 거라.
네.
오케이.
좀 몇 번 더 넣읍시다. 계란이 잘 안 붙는다.
와.
와우, 더워. 뭐해? 에이. 못 내가.
이제 아까 전에 남은 재료들 다 잘게 썰어서 이렇게 넣었어요.
아이고.
이게 잡전이래요, 잡전.
나 많이 드시면 이게 그냥 남은 거 아까우니까 하는 건데 그렇게 먹어도 맛있어.
그래? 난 안 먹어봤어, 저렇게. 먹어보자고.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아까 된장찌개를 미리 끓여놨거든요. 그래서 태림이가 좋아하는 소꿉나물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뭐죠? 왜 움직이죠? 이렇게 나물이 소꿉나물이라고.
쪼꼬가 때려.
아, 그래?
<laughs>
소꿉나물이라고. 잠시만요. 물이. 소꿉나물이라고 자른 다음에 있어요. 시장에 파면 이런 게 있는데 이거랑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조금이랑, 아이고, 아이고. 다진 마늘 한 이 정도? 한 손 이 정도? 이 정도 넣고 두 번 넣고, 그리고 옆에 난리네. 간장을 손에다가 한 바퀴. 너무 많으면 국물이 너무 많으니까, 간장 국물이 너무 많으니까 조금만, 나물 할 정도만 하고, 참기름을 좀 넣고, 그다음에 고춧가루를 넣고, 고춧가루는 한 이 정도만 넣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이게 된장찌개에 넣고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태림이가 옛날 우리 집에서 이렇게 먹고 난 다음에
나래야, 내가 뒤집을게.
어땠어? 그래서 깨소금만 넣고, 그리고 깨소금만 넣으면 끝이에요. 깨소금은 부셔주면 좋은데 지금 손이 이래서 이러면 끝!
뒤집어볼까?
네, 뒤집어 보세요. 오! 과연!
아, 잠깐만, 잠깐만.
과연!
아, 조용히 해봐, 이 자식.
아유. 과연! 뭐합니까?
아!
아! 떼레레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떼.
잘 뒤집었구만.
망쳤잖아.
어? 여러분들, 제가 잡전을 구웠습니다. 오늘 나래 고생했기 때문에 제가 나래를 위해 작은 이벤트 하나 준비했어요.
<laughs> 저거 뭐야?
<laughs>
그럼 저건 어떡해?
하트전 어때, 나래야? 어떠냐고, 짜식아. 하트전 어때?
이거 접시에 담아서 먹을까요?
<laughs> 내 마음을 받으라고.
아, 멋있어요.
하트전 어떠냐고. 아, 진짜 이것도 먹을 거야.
이거 접시에 갖다 놓을까?
아, 이대로 먹자. 나래야, 하트 하트 해 내가. 어?
고마워.
나래는 고마워 그냥.
나도 하트하트해.
<laughs> 짜잔! 와우. 잡전, 된장, 김치, 나물, 그리고 이렇게 밥 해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가 원하는 전.
그럼 내가 이게 그래도 제일 힘들었잖아 우리가.
그쵸.
이걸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이거 근데 하나 뺏어 먹는 거가.
네?
이건 이렇게 먹은 거야? 하나씩 먹은 거야?
그렇게 먹는 사람마다 틀리죠.
그럼 나도 내가 알아서 먹을게.
네.
와, 어때?
와,
맛있어?
진짜요.
왜 이러죠? 말해보세요. 진짜로 맛있습니까?
내가 먹었던 이것 중에 이 이름 뭐고? 이게 이름이 뭐라고 하노?
산적인지 꽃인지 모르겠어.
이 꼬치 중에 내가 진짜 제일 맛있다.
아, 그래요?
이번엔 진짜다. 밥 먹자. 치아라.
아, 된장찌개도 먹어보세요.
와, 근데 쩐다.
된장찌개 안에 바지락도 넣어가지고.
해물이네.
바지락도 들어가지고.
국물 한번 시원하게 떠 먹어볼게.
맛있어?
결혼 맛이다.
시끄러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었어요. 전도 다 먹고 아직 잡전은 다 못 먹었는데 조금 이거를 좀 싸서 주변에 사는 이웃이나 드리려고. 이거는 저희가 먹고 이제 저쪽에 아까 놔뒀던 거 드릴 것 같아요. 맛있게 먹었어요? 제사상도 아니고 무슨 고기를 올립니까?
<laughs>
네?
맛있게 먹었어.
네. 저희 이제 네, 이렇게 많이 했는데 진짜 좀 도와드려.
완전 맛있게 먹었어. 그래.
진짜 이제 추석 때 좀 도와드려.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알지? 이제 저 치울 것도 엄청 많잖아.
아!
<laughs>
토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추석 때 좋은 한가위 되시고요. 즐거운 한가위구나. 좋은 한가위가 아니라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요. 예, 부모님들 많이 도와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예,
추석 때 다이어트 하지 말고.
살도 좀 찌고. 예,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 배부르고 피곤하고 기름 냄새. <laughs> 미쳐버리겠어요.
토할 것 같아 지금. 맞지?
솔직히 다 먹었을 땐 몰랐는데 먹고 나니까 느껴지지. 네, 그래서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네가 쉬게. 아, 네가 쉬게. 아, 미쳤나봐.
아, 못 가겠어. <laughs> 가위바위보 고.
가위바위보 해서 가위바위보.
비시오케.